안녕하세요. 제가 도라에몽님 계정은 제가 웬만해서 룩법 안 하는데 제가 오늘 도라에몽님 계정을 룩법을 하게 됐습니다. 3,000개를 남기고 룩법을 할 거고요. 일단 먹을 게 콜트밖에 없어요. 콜트를 뽑으면 정말 좋겠네요. 44라서 공덱 갈아타자고 제가 그랬거든요. 이제 방덱 재미없다고. 재미없다고 아니라 못해먹겠다고. <laughs> 콜트가 나오면은 공덱으로 갈아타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제이스타일님. 자, 룩북 갈게요. 이거 뭐야? 네, 한 번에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짜잔. 502. 50 나왔고요. 어? 이렇게 잘 나오냐? 클란. 클란 40이라서 세컨드 클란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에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짜잔. 육성리 게이트. 어? 아. 어? 아. 아, 무슨 클란만 나오냐. 아니. 콜트 아니면 필요 없어요, 근데. 한 번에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짜잔. 아. 한 번에 갈게요. 아니요, 도라에몽님 거예요. 육성세인. 이거 루리. 아킬라. 아리스네요. 어?
리에님 102개 후원 감사합니다.
리에님, 102개 감사합니다. 102개는 무슨 의미인가요? 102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지금 0콜트요. 이제 막 시작했어요, 룩북. 유세랑님 근데 열혈 단다고 한 지가 한 3개월 지난 것 같은데 언제 다세요? <laughs> 육상번호? 야! 나왔다, 콜트! 대박! 대박 나왔어! 나왔어, 나왔어! 나왔어, 나왔어. 빨리 자랑하러 가자. 나왔다, 나왔다. 자랑하러 가자.
이야, 대박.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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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이야, 이거 도라에몽님 거요. 이야. 야, 나왔네요. 와. 자랑했어요, 본주한테. 본주가 뽑았을 때 2만 개 가까이 써서 하나도 못 먹었거든요.
I'm walking
본주한테 톡 왔는데 하는 말 되게 웃기다.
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
봤냐? 루뽑 이렇게 하는 거야, 그러니까. <laughs> 내 거나 그렇게 뽑아니까 네 건데, 그러니까 금손이냐 이러는데.
ticking, but there's no time for regrets. I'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,
내 거냐? 개웃기는데?
I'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.
전역했습니다.
We are heroes.
와, 글카 많이 나왔다.
We will fly above the sky. We are heroes.
안에는 뭐 없네요. 한 번에 갈게. 하나, 둘, 셋. 40층은 되게 쉽게 깰 수 있는데. 제이브 있으면은, 제이브나 클란 있으면은, 그냥 띡띡띡 미시면 돼요. 아, 엘리시아. 쟤는 진짜 왜 나오냐, 눈치 없이. 도라에몽님 대랄 없어요. 한 번에 갈게. 하나, 둘, 셋. 짜잔, 막내님 잘 주무세요. 아니요, 다 채웠어요.
Sky. We are heroes too.
에이. 좀 비싼 점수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, 나와도. 그러니까, 그 스페셜 영웅 진짜 잘 나오네요. 이거 뭐야? 아, 또 키리엘. 뭐야, 이거 제인? 조은이네? 제인. 이게 뭐야? 제인 맞네. 이게 제인이구나. 얘는 라니야. 골칸데. 태요. 이거 뭐냐? 이거 사람인가? 이거 뭐야, 이거? 스피나. 아론. 라니야. 한 방에 갈게. 하나, 둘, 셋. 짜잔. 스피나 머리에 뿔이 있었군요. 오성권우.
딴마약 하나, 둘, 셋. 강제, 관우, 레이. 레이. 이제 마지막인가? 마지막인. 여기서 퀴즈. 야, 그래도 6,000개로 되게 많이 뽑았다, 그치? 너무 길전에만 신경 쓰는 거 아니에요? 야, 나 곧 그랜드 간다고. 나 곧 그랜드 간다고. 4개 할래? 다 1,000만 달했다고? 내가 9월달 내로 그랜드 가면 어떡할래? 뭐 줄래? 나 번누님 감사합니다. 여러분 제 방송국 가시면은 9월용으로 본캐 그랜드 마감 4개 하기 있거든요. 댓글 뭐 굳이 별풍선 아니더라도 나는 뭐 3박 4일, 2박 3일 동안 출찬하겠다, 아니면 나 뭐 2박 3일 동안 이첼이랑 같이 방송을 지켜보겠다라든가 나는 이첼이 모닝콜 해주겠다라든가 이런 거 댓글로 다셔도 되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네, 이거 읽어보시고 댓글 방송국에 많이 달아주세요. 번누 잘자.